우리가요, 지금 다 30, 40대이신 것 같아요. 근데 우리 30, 40대의 우리의 부모들은 사실 먹고 사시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부모로서 나는 어떤 부모고 내가 어떻게 아이들을 키워야 잘 키울 수 있는지 또 이런 교육 프로그램도 없었고 그래서 그냥 닥치는 대로 열심히 사셨을 뿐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들 30대, 40대, 50대 초반 이런 분들은 사실 많은 갈등과 어려움들을 내재하고 있어요. 부모와의 관계에서 서로 사랑하지만 원부모로부터 받았던 여러 가지 상처들을 극복하지 못하고 괴로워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많이 있고요. 또 부부간의 갈등으로 인해서 또 현재도 아이한테 여러 가지 어려움을 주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요. 문제를 아는 순간 반은 좋아진 겁니다. 그리고 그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는 순간은 70% 좋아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나의 문제를 인정하고 이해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용기를 가지고 제대로 된 방법으로 노력해 나간다면 그 상처들은 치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실은 내 자신은 어떤 부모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우리 제일 부모의 유형 중에서요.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냐면요. 억압형 부모가 있습니다. 예, 억압. 말만 들어도 억압이 돼요. 네. 근데 정말 우리의 부모님들 그런 분들 되게 많으세요. 특히 아버지들. 예. 흔히 가부장적이라고 하죠. 가부장적이어서요. 내 식솔들은 내 명령에는 절대 복종해야 된다. 상명하복 아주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죠. 그리고 내가 안 된다고 하는 거를 거역하면 그건 이제 사단 나는 겁니다. 일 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거는 아니야라고 하는 길을 자식이 가겠다고 하면 아주 뭐 너와 나의 연을 끊겠다. 호적에서 이름 박아라. 뭐 이런 거 왜 드라마나 소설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흔히들 예전에 이렇게 연예계라든가 노래라든가 이런 걸 하시고 싶었던 사람들 중에는 실제로 연을 끊고 나오신 분들도 많이 있으십니다. 이처럼 이 억압형 부모들은 본인들이 독재자예요. 그래서 군림을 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이야기에 존중을 잘 하지 않고 늘 내가 언제나 옳아. 그리고 너희들은 다 틀렸어. 내 말만 따르면 돼. 그렇지만 내 말을 안 따르는 거는 절대로 용납해 줄 수가 없어. 라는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부모들입니다. 엄마보다 아빠들이 많으세요. 여기 아빠들 잘 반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건 어떻게 보면 부모의 틀 안에 아이를 가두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탯줄이 끊기는 순간 얘는 나랑 다른 아이입니다. 자, 그런데 아이를 이런 틀에 가두면 아이가 과연 성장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성장을 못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의외로 굉장히 마음이 불편하고 속상하고 이렇게 클 수가 있습니다.